네, 안녕하세요. 2월 13일 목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건강 주시고 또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 주님의 부름을 받을지 알지 못하오니 오늘이 나의 인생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그런 마음과 그런 각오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야 도와주시고 오늘 해야 될 모든 일들 마땅히 감당해야 될 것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요, 참으로 나라가 대한민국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사오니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요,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이제까지 인도하신 주님이요, 이제 아버지 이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로 대한민국을 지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은혜 장중에 붙잡아 주시며 복음 전파의 귀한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성도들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평속에서 고통당하는 모든 심령들을 굽어 살피사 주여 주의 능력으로 치료하시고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사 회복시켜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 아버지의 놀라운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사 아버지 성령 충만케 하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은혜로 아버지 참으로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가고 오는 모든 길들을 주님이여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찬송가 199장입니다. 199장. 나의 사랑하는 책. 예, 예전 찬송가는 234장입니다. 199장, 예전 찬송가는 234장, 나의 사랑하는 책 불러드리겠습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재미있게 듣던 말 그때 일을 지금도 내가 잊지 않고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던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옛날 용맹스럽던 다니엘의 경험과 유대 임금 다윗 왕의 역사와 주의 선지 엘리야 바람 타고 하늘에 올라가던 일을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 당하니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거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그때 일은 지나고 나의 눈에 환하오 어머니의 말씀 기억하면서 나도 시시때때로 성경 말씀 읽으며 주의 뜻을 따라 살려 합니다. 귀하고 귀하다 우리 어머니가 들려주시던 재미있게 듣던 말이 책 중에 있으니 이 성경 심히 사랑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27장 1절로 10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27장 1절로 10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이삭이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가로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가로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노니 그런즉 네 기구 곧 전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나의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다가 먹게 하여 나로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려 나가매 리브가가 그 아들 야곱에게 일러 가로되 네 부친이 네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져다가 별미를 만들어 나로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좇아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 떼에 가서 거기서 염소의 좋은 새끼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네 부친을 위하여 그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내가 그것을 가져 네 부친께 드려서 그로 죽으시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아멘. 10절까지 봉독했습니다. 오늘은 이제 부모의 가장 중대한 책임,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요즘 한국에 별거하는 가정이 많이 늘었다고 합니다. 물론 그 이혼의 전 단계로 별거하는 가정도 많지만 또 그 중에는 자녀의 교육을 위해서 별거하는 가정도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빠는 돈을 벌기 위해서 한국에 머물러 있고, 그리고 엄마는 자녀들 데리고 미국에 와서 조기 유학을 한다고 하는 것이죠. 심지어 6살짜리의 영어 교육을 위해서 이렇게 아이를 데리고 미국에 온 그런 엄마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이 자녀들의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해서 미국에 온다고 하는 거, 자신들이 여유가 돼서 그렇게 한다면 누가 그것을 이렇게 비난할 수 있겠습니까? 문제는 이 자녀 교육을 돈이면 다인 줄 아는 것이 문제입니다. 과외를 시키고 특기 교육을 시키고 또 영어 교육을 시키고 이렇게 필요한 것을 다 제공하면 마치 자녀들의 성공적인 인생이 보장되는 것으로 우리 착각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공부 잘해서 일류대학을 가면 일류 인생이 보장되는 것으로 착각하는 부모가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 성공적인 인생은 결코 돈으로 보장되지 않고 훌륭한 교육 환경으로도 보장되지 않고 일류 대학이 그 인생을 보장해 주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가정에 있었던 한 불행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삭의 인간적인 결정과 이로 인한 형제 간의 갈등, 그리고 가족 간의 불신으로 말미암아 이산 가족이 되어야 했던 이 가정, 이것이 바로 이삭 가정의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정에서 이 부모의 책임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부모의 가장 중요한 책임이 무엇인지 여러분과 함께 나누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첫째로 이 부모의 가장 중대한 책임은 무엇인가? 그것은 자녀를 위해서 복을 빌어주는, 축복하는 책임입니다. 여러분, 죽을 준비는 살기 위한 준비만큼 중요하다. 그런 말이 있죠. 많은 사람들이 살기 위해서 오래 준비하고 특별히 노후 대책을 위해서 철저히 준비하는 사람이 많은데 정작 죽을 때의 그 준비 그리고 죽음 이후의 준비는 제대로 하는 사람이 많지 않죠. 여러분, 요즘 수많은 사건 사고로 생명을 잃는 사람들이 많은데 여러분, 죽음은 예기치 않은 손님입니다. 죽음은 청하지 않아도 찾아오는 불청객입니다. 저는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나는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자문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죽을 준비 중에서 가장 중요한 준비가 무엇인가? 바로 자식을 위해 축복하는 일입니다. 우리 민족에게 좋은 전통이 있죠. 그것은 자식에게 복을 빌어주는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명절이 되면 자녀들이 부모에게 큰 절을 올리고 그리고 부모는 절을 받은 후에 자녀들에게 덕담을 나누며 복을 빌어주죠. 여러분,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좋은 풍속인데 여러분, 우리 민족이 이렇게 발전할 수 있었던 그것은 바로 자녀들을 축복하는 그런 아름다운 풍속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삭에게 있어서 훌륭한 점은 바로 죽기 전 자식에게 복을 빌어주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가 나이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이지 않는 어느 날 이삭은 맏아들 에서를 불렀습니다. 1절에 보면 내 아들아 하고 이삭을 에서를 불렀죠. 여러분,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어떤 중요한 말을 할 때는 자식을 불러서 이야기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 자녀들이 어릴 때 어떤 중요한 말을 할 때는 꼭 불러서 무릎을 꿇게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린 아이들일지라도 진지하게 말을 듣게 되는 것이죠. 제가 불러서 했던 말은 하라는 것과 하지 말라는 것이었는데 비록 그들이 듣기 싫어하고 또 듣고 잊어버리기도 하지만 그러나 언젠가 부모에게 들은 말이 생각이 나서 인생의 지침이 되고 삶의 지혜가 되는 것이죠. 이삭이 오늘 에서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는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와 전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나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나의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다가 먹게 하여 나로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그때 이삭의 나이가 137세였는데 이삭은 그 후로 43년을 더 살았지만 당시 그는 죽을 날이 임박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천년 만년 살 것처럼 생각하지 않았고 그는 자신의 죽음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위해서 축복했습니다. 그가 말하죠. 내가 너를 마음껏 축복할 테니 나를 기쁘게 하라 요청했습니다. 여기 나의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 먹게 하여 그랬는데 이 말은 바꿔 말하면 부모를 위한 자녀의 책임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죠. 그것은 부모의 축복을 받으려면 부모를 기쁘게 하는 자녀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저는 부모의 축복을 받은 자녀가 잘 되지 않은 것을 보지 못했습니다. 부모의 축복을 받고 자란 자녀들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부모의 사랑을 받고 자란 자녀들은 반드시 형통합니다. 그리고 부모의 축복 가운데 이루어진 결혼은 행복합니다. 그런데 부모의 축복을 받지 못한 그런 자녀에게 행복한 삶을 기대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은 어떻게 해서라도 부모의 사랑을 받는 자녀가 되어야 되고, 그렇게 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되고, 그리고 부모의 책임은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자녀가 일어났을 때 혹은 잠자기 전에 여러분의 자녀들을 마음껏 축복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 부모의 축복을 받는 자녀가 형통하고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둘째로 부모의 가장 중대한 책임은 무엇인가? 자녀들을 믿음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4절을 보면 또 아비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삭의 한 가지 잘못이 있죠. 그것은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이삭은 기적적으로 출생했습니다. 기적적으로 삶을 연장받았습니다. 기적적으로 자녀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디를 가든지 화평의 삶을 도모했던 그런 이삭이었습니다. 그러나 자녀 교육에는 실패했습니다. 그의 잘못이 무엇일까요? 그는 먼저 자녀들을 균등하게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자녀를 키우다 보면 사랑이 더 가는 자식이 있고 그렇지 못한 자식이 있죠. 그러나 그것을 겉으로 표현해서는 안 되죠. 여러분, 우리 속담에 예쁜 자식은 떡 하나 덜 주고 미운 자식에게 떡 하나 더 준다 말이 있는데, 여러분, 이 속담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새겨야 될 속담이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겉으로 나타내면 안 되죠. 이러다 보면 파당이 생길 수 있고 회복하기 어려운 상태를 가져올 수 있죠.
그런데 이삭은 그렇게 못했어요. 에서를 편애했습니다. 그리고 편애하는 것을 드러냈습니다. 여러분, 이런 편애가 가정의 불화를 가져온 것이죠. 또 이삭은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에서는 세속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에 팔 정도로 영적인 것을 경홀히 여겼죠. 또 하나님 금하시는 이방 여인과 결혼했고 그것도 중혼을 함으로 부모의 걱정거리가 됐습니다. 창세기 26장 34절 이하를 보면 에서가 40세에 헷 족속 브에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취하였더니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에서를 이삭은 마땅히 책망해야 했습니다. 잠언 29장 15절 보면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하게 버려두면 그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한다 했는데, 여러분, 잘못된 길로 가는 사람에게 잘 된다고 말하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이죠. 왜냐하면 그 길은 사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에서는 책망을 받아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에서를 책망하기보다 오히려 축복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삭이 에서를 축복하려 했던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적어도 이삭은 말년에 성령 충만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성령의 역사가 소멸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가 고기를 좋아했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4절을 보면 나의 즐기는 별미라고 언급한 것을 보아 그는 유난히 고기를 좋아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육신적인 것을 추구하다 보면 성령의 역사가 소멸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되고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게 됩니다. 그러기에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너희는 성령을 좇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삭은 늙어서 다른 기능이 많이 상실되었지만 그럼에도 혀의 기능은 살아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여전히 그는 고기 맛을 알고 있었습니다. 고기를 좋아하다 보니 영적 기능이 상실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릴 만큼 육신적인 사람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이삭은 분명히 리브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국민이 네 복중에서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는 어린 자를 섬기리라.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이삭이 알았다면 당연히 야곱의 장자권을 인정해야 했는데, 그러나 성령 충만하지 못했던 이삭은 에서를 축복하려고 했고 결국 이것이 가정의 비극을 가져온 것이죠.
나는 부모로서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있는가? 어린 자녀들을 키우고 있다면 나는 내 자녀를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잘 양육하고 있는가? 이미 자녀들이 성인이 되었다면 나는 그들을 바른 길로 인도하려고 지금도 돌아보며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조언하고 있는가? 우리들은 돌아보아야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들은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부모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이삭처럼 자녀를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밖에 없죠. 지금이라도 혹 부모로서 자녀들을 잘 양육하지 못했다면 회개하고 지금이라도 바르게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의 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미 성인이 되었다면 그들에게 관심을 표명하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조언을 아끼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나는 부모로서의 이 귀한 책임을 다했는가? 또 지금도 다하고 있는가? 아버지, 돌아보며 회개합니다. 잘못된 거 용서해 주시고 이제라도 지금이라도 자녀들에게 관심을 갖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 무엇보다 우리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